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안에도 굉장히 더운데 네, 이제 다음 주부터 또 다시 추워진다고 하니 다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오늘은 옷에 관련돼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떤 옷이냐? 당연히 우리가 이제 승무원 준비생이다 보니 면접복 관련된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항공과와 항공사의 면접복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실제 항공과 항공사의 면접에 입고 들어가는 면접복은 똑같습니다. 동일해요. 근데 항공과는 블라우스에 치마 또는 흰 티에 정장 치마 이런 식으로 규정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항공사도 정해져 있기는 한데 항공과는 거의 단일로 딱 이것만 입으세요라고 정해져 있다면 항공사는 조금 유하게 이렇게 범위가 넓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단정한 오피스룩 아니면 뭐 진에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딱 달라붙지 않는 청바지 이런 식으로 항공사마다 규정이 있는데 일단은 항공과 같은 경우에는 학교마다 규정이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어 뭐 인하공전 같은 경우에는 흰 티에 유넥, 브이넥 상관없이 흰 티에 정장, H라인, 검정색 치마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 뭐 연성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면접복 또는 뭐 교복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랬을 때 항공과 같은 경우에는 색상을 선택을 할 수가 없잖아요. 무조건 검정 치마로 통일이 되어 있다 보니 조금 더 이 평가를 했을 때 면접복에 영향을 좀 덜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항공사의 면접을 갔을 때는 제가 대한항공 출신이잖아요. 실제 대한항공 면접을 가게 되면 진짜 화려한 색깔들이 많거든요. 뭐 블라우스도 그냥 브이넥이 아니라 막 여기 퍼프 들어가 있고 리본 날려있는 사람도 있고 뭐 그냥 오피스 블라우스인 사람들도 있고 지원자들도 있고 그 치마 같은 경우에도 뭐 검정색부터 시작해서 온갖 파스텔색은 다 있어요. 그렇게 본인의 개성이라든지 본인의 좀 체형의 장점 아니면 본인의 퍼스널 컬러에 맞는 색상을 잘 두드러지게 표현을 할 수 있지만 항공과는 그러지 못한다는 부분에서 이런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공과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아직은 학생 신분이다 보니 면접관님께서 그런 체형이라든지 겉보기의 이미지를 판단하는 것보단 그런 걸 평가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이 사람이 나중에 승무원으로서의 자질이 있는지, 그러니까 역량을 조금 가능성을 평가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좀 자유롭게 범위를 늘려놓은 이유가 일단 성인이기도 하고 본인의 장점, 본인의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을 가장 본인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표현을 해봐라. 그랬을 때 본인이 선택한 부분에서 남들이랑 비교했을 때 누군가가 더 튀는 사람이 있겠죠.
그런 부분을 잘 캐치를 해서 그런 부분까지도 평가를 하는 게 좀 항공사의 면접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인하공전에 다녔을 때 저희는 면접 실무라는 수업이 2학년 때부터 있었어요. 그거는 뭐냐, 이제 2학년 때부터, 1학년 2학기 때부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어떤 게 있었냐면 그 면접 실무 수업은 이제 항공사의 취업을 위해서 항공사 면접을 토대로 면접을 봐주시는 거거든요, 교수님께서. 그래서 실제로 1차 면접부터 뭐 영어 인터뷰 면접해서 그런 채용 과정을 통해서 그걸 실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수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때 한 2개의 반에서 3개의 반이 같이 수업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수업을 하게 되면 그 반마다 교수님이 모이시겠죠. 그래서 앞에 엄청 큰 대강당에서 교수님 세 분이 앉아 계시고 대기실에서 그 세 반의 친구들이 모여있어요. 한 60명 정도 돼요. 한 반당 거의 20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60명의 친구가 대기를 하고 조를 짜서 실제 항공과처럼 뭐 5명, 6명씩 조를 짜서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는 실제 항공사 면접처럼 저희가 항공과 때는 딱 정해져 있는 아까처럼 모나미룩이라고 하면 그때는 교수님들께서 추천도 해주세요. 너는 이런 색이 잘 받을 것 같아. 너는 이런 모양의 뭐 면접복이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서 그때도 실제 항공사 면접처럼 다들 뭐 형형색색으로 입고 와요. 뭐 핑크색, 하늘색 이런 식으로 모여 있다가 5명씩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 또 교수님께서 피드백을 해주십니다. 이 색은 아닌 것 같다. 뭐 이러면서 굉장히 면접복에 대해서도 좀 디테일하게 피드백이 오고요. 그것도 평가의 부분에서 좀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까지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걸 보면, 왜냐하면 실제 면접에서 그게 큰 차지를 하지 않는다면 교수님께서 그냥 모나미를 입고 가, 그냥 가장 평범한 게 좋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그런 면접 실무라는 수업 안에서 색상부터 체형에 맞는 블라우스의 디자인부터 그런 것까지 꼼꼼하게 봐주시는 걸 보면 실제 면접에서도 가장 큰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공과 때는 그래도 골라봤자 면접복 그냥 V넥, U넥 요 정도 디자인이었다면 이제 실제 항공사에서는 U넥, V넥뿐만 아니라 뭐 치마의 색상이라든지 디자인적인 부분도 나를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고 더 본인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항공과를 들어가기 전에는 일단 기본적인 뭐 답변이라든지 미소, 뭐 시선 맞추는 거, 진짜 기본적인 거를 완벽하게 준비해서 들어간다고 하면 진짜 항공사에서는 그거는 이제 완벽하게 배제가 되어 있으니까 항공과에 뽑힌 거고, 그거 추가적으로 이제 면접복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의 appearance라든지 그러니까 메이크업이라든지 실제 마인드를 승무원처럼 만들어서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항공과에 입학하고 나서는 이제 곧 승무원이 될 예비 승무원들이니까 내가 항공사에 항상 언제 뜰지 모르는 그 항공사 채용에 대비를 한다고 생각하고 좀 면접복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채용에 맞는 보정 속옷들도 많이 착용하잖아요. 저희 실제로 cruise ship에서도 body maker라고 해서 저희가 보정 속옷을 착용해서 본인의 체형에서 장점이 좀 더 두드러지도록 그렇게 보정하는 것도 하고 있으니 좀 관심이 있다면은 많이 신청해서 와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내가 이 항공사 면접에서 조금 더 나의 장점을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을 연구하고 많이 좀 시도해서 실제 항공사 면접에서는 가장 완벽한 승무원의 모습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항공과와 항공사의 면접복의 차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크루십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 저 멀리.